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의 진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신분증을 보여주고 아닌 것 같잖아? 그 자리에서 바로 뺏어.
미성년자분들 콘돔 살 수 있으니까 당당하게 저 이거 하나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혼자서 일할 때 되게 심심할 때 많잖아.
너무 많아.
너무 많지. 그래가지고 우리는 게임을 해. 리니지나 뭐 메이플스토리나 이런 거.
<laughs> 아, 진짜? 그런 걸 한다고? 네, 핸드폰 게임 아니고?
<laughs> 핸드폰 게임 말고 노트북 갖고 와서 정말 할 거 없으면 막 노래 부르고.
노트북으로? 아, 노래 진짜 많이 불러.
<laughs>
아, 하다가 손님 들어오면 어서 오세요. <clears throat> 어서 오세요. 내가 안 부른 척. 그냥 흥을 돋궈야지 내가 일할 맛이 나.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의 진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상상도 못한 그런 진상들이 너무너무 많고, 일단 술 취한 사람들.
<laughs> 정말.
파라솔에서 이제 우리는 술 마실 수 있거든. 나한테 다 대표와라. 소주 갖고 와라. 아, 직접 갖다 주세요. 아니, 어디서 알바생이. 그럼 이제 또 여기 나오는 거야.
더 짜증나는 게 이제 이렇게 거스름돈 드리고 이렇게 주면은 내 밑에 이렇게 손바닥 안에 이렇게 막 긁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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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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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손바닥에다가? 그러면 너무 수치심 느끼는 거 아니야? 그러면?
너무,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너무 많고 돈장 막 던지잖아.
응, 응, 응.
그러면 너무 많아 진짜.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진짜 의외로 너무 많아. 굳이 손을 이렇게 내밀고 있는데도 던져.
편의점 아르바이트의 장점이 있다면 개인 시간이 많다. 여러분들이 게임 고렙을 원하신다 하면은 노가다를 뛸 수 있다.
어, 노가다를 뛸 수 있구나. <laughs> 음.
얼마든지 레벨 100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아. 요즘 막 화제되는 막 베개딱지장 이런 거 우리가 제일 먼저 가질 수가 있어. get할 수가 있고, 허니버터칩 대란이었을 때 나름 몇 박스씩 친구들 나눠줬어.
맞아, 맞아, 맞아. 알바생 일이 딱 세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매대 정리. 아침마다 우리는 삼각김밥이나 도시락 이런 거 오는데 그런 거 오면은 정리, 이제 캐셔, 결제 도와드리거나 포인트 적립 이런 거 물어보는 거고, 제일 많이 하는 게 청소지 아무래도.
청소는 시도 때도 없이 하는 것 같아, 청소는.
매장 관리?
좋은 곳을 구하기보다는 피해야 될 곳들이 좀 있는데, 영화관, 유흥가 그런 데는 시급이 조금 세다고 하긴 하는데 센 만큼 힘들어. 차라리 조금 덜 받아도 좀 외진 곳, 이런 곳을 나는 추천해.
아, 진짜 미성년자분들께서 너무 술, 담배를.
음. 음. 너무 많이 와. 너무 그거는 진짜 다 티나. 어른스럽게 입고 오고 어른스럽게 화장하고 왔어도 20살이 보는 또 19은 다르다고 다 보여.
다르지. 그리고 이제 성인분들은 저 민증 보여주실래요? 이러면은 막 제가요? 막 이러면서 막 되게 막 행복하게 막 이렇게 민증을 주시는데, 이제 미성년자인 사람들은 눈동자가 동공지진.
<laughs> 근데 맞아. 눈동자가 뭐 담배 달라 할 때도 알바생 하나 주세요.
<laughs>
이렇게 하고 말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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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는 이제 백방 미성년자다. 편의점 알바를 4년이나 하다 보니까 좀 생긴 노하우인데, 그래도 미성년자다 보니까 성인들한테 뭔가 이렇게 막대하지 못하는 것 같아. 뭐 아무리 요즘 그런 일들이 많다 해도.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신분증을 보여주고 아닌 것 같잖아? 그 자리에서 바로 뺏어.
오.
뺏어가지고 경찰에 신고할까 아니면은 내가 갖고 있을까 이렇게 해서 나는 돌려보내는 편.
미성년자와 콘돔은 당연히 살 수 있는 거고 편의점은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사랑을 보장합니다.
콘돔 살 수 있어요. 미성년자분들 콘돔 살 수 있으니까 당당하게 저 이거 하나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laughs> 당당하게.
<laughs> 제발 대신 콘돔은 사되 우리 술 담배는 사지 않는 걸로. 저희는 행복한 성생활을 지지합니다. <laughs> 아, 우리는 화장실이 아까 밖에 있었단 말이야.
응, 응.
아, 저 너무 화장실이 급해서 그런데.
아, 나도 그런 적 있어.
<laughs> 맞아, 맞아.
한 번만 봐달라고. 쟤 진짜 빨리 갔다 오겠다고.
한 번만 봐. 진짜 너무 빨리 갔다 오겠다고 해가지고.
나도 그런 적 있고. 그런 적도 있어. 화장실에 참다 참다 이제 빨리 음료수를 하나 닦아서 먹은 다음에 페트병 들고 해결하고 오는 경우도 있었어. GS는 나만의 냉장고 어플이라는 게 있는데 2+1 이런 제품이 있는데 두 개만 먹고 싶어. 그러면 하나는 그 어플에 보관을 해놓을 수 있어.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냥 어느 GS 가서든 찾아서 먹을 수 있고, 코코넛 우유를 하나 사, 아이스컵을 하나 사, 코코넛 우유를 넣고 에스프레소 한 잔만 내려 먹으면 웬만한 카페보다 맛있는 코코넛 밀크티.
내가 하나 추천하는 게 그 라면 속 치즈 그걸 사서 국물 없는 라면들 있잖아.
응응응응.
거기에다가 뿌려 먹으면 진짜 다 맛있어.
다 안 맛있는 건 없어.
안 맛있을 수가 없어, 그거는.
어. 짜파구리 이런 거 되게 많이 해드시잖아. 공화춘 짜장이 있거든. 짜파구리보단 공화구리가 더 맛있어. 자기가 좀 더 짜장 맛을 느끼고 싶다. 공화춘 짜장에 섞어 먹는 걸 난 추천해.
게임 고렙을 원하는 사람 추천. 혼자만의 시간이 많다 보니까 우리가 공부는 안 하잖아, 또.
음. 아, 그치. 공부는 안 하게 돼.
<laughs> 공부는 안 하니까 게임 고렙 원하시는 분들이 하셨으면 좋겠다.
안 하게 돼. 어. 음. 자기가 게임을 한다면 힐러 유저나 서포터 유저가 편의점 알바를 하는 걸로 지원 많이 해줘야 돼. 최대한 참고 멘탈이 부처급, 간디급인 사람이 꼭 했으면 좋겠어.
그 딱 화장실 급하면 표정에서 티가 나.
어, 어.
표정이 막 창백해지고 막 땀 이렇게 나고.
나는데,
한번 봐주는 걸로. <laughs> 금방 갔다 올게요.
금방 갔다 올게요. <laughs>